근데 저기도 비슷하지 않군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<laughs> 엘름.
이선아. 레이트 닉네임 이선호인 줄 알았네. <laughs>
<laughs>
아 진짜.
낚였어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지,
너가 아닐까?
지,
아, 이걸 개빨라. 아.
엘름. 음. 이 신발을 먼저 뽑아서 막 돼서 말이야.
아, 불멸자. 끝났잖아!
도망치세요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아 뭐야, 실수 왜 초성깔이 안 나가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 이거 마우스
아, 타냐 멍청해가지고 나 끝까지 못 맞춰가지고 불멸자 풀리고 죽었다. 아, 진짜.
플레이.
어, 뭐, 그거, 그걸 못 맞춰. 땅바닥에 걸어다니, 아! 야! 빨방 뿌리기! <laughs>
재밌게 하네. 아 뭐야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죽었습니다.
아, 제발.
제이 진짜 운 없다.
도망치세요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아, 제이. 야, 진짜. 하나도 못 막는 건 너무했다.
아, 선호 형.
<laughs> 야, 제이 뭐, 나 루이스 올 거 아는데, 제이랑 같이 가가지고 안심하고 갔는데, 하나도 못 막아, 스킬.
어디를 비출까요?
총 있으면서. 웃기지 마, 조모사라고 할 뻔했다. 아, 진정하자. <laughs> 아름다운 생각을 하자, 우리.
그냥 닥친 대로 싸우자.
뭐, 닥치는 대로 싸우는 게 아니고, 우리 좋은
잡았어. 아, 진짜.
도망개 빠졌거든?
아이. 어, 뒤도는 거 어떻게 알았지?
아, 미친. 아, 제이 때문에.
또 죽겠지. 어, 살았네 이걸.
도망치세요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씹어. 아, 레이, <clears throat> 레이트 개단단하단 말이야. 안 단단 말이야. 어떻게 이겨?
이길 수 있어. 딜러부터 죽이면 돼. 가자, 가자, 가자.
먼저 가.
갈게. 화살. 티피 나이스.
건
두 명, 두 명. 어, 칼을 딱 건진.
톡, 톡, 톡! <laughs>
좋아요. 좋습니다.
아, 이걸 캐리? 아, 잘했다 나.
히카 개 잘했거든. 히카, 사, 어?
뭐 했어?
뭐, 뭐야. 까미오 혼자 땄거든?
아, 정말? 잘했네.
네.
이런 게 취향입니다.
기분 탓이야.
내 칼을 죽이러 갈게. 칼 너무 깝쳐.
슬슬 화가 나는데.
타냐 못해서 까미유가 죽었네. 쯧쯧.
아, 게임 대기 중에 연습했던 땅거미가 빛을 발했었어.
레이튼이 리먹네 계속.
도망치세요.
재수없으니까 죽여버리자.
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근데 못 죽여. 수호자, 수호자.
<laughs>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죽일 수 있겠다. 내가 궁 박아야지.
그럼 넌 죽겠지.
어. 난 궁 박는 순간 난 고정이야. 나 죽여주세요 이거야.
여보세요? 응, 나 집이요. 나래는 집에 없어. 몰라.
아, 너무하다 이건.
아니,
나 밥 먹을 거야, 이제.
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니야.
응. 나래 뭐, 자기가 먹고 오겠지.
알았어, 그러니까 빨리 가 죽여 까미 좀.
어, 아, 괜찮아. 그럼 아빠도 좀 쉬어야지. 응, 아빠 저녁 맛있게 먹어. 덥지 많이. 엄마한테 에어컨 틀어달라고.
아,
아. <laughs> 아, 당장 녹화 취소해라. <laughs> 아니, 그냥, 아니, 가족들 나 전화 중이었잖아. 야, 그리고 내가 제일 오래 남아서, 많이 살아남았는데, 지들이 다 죽어서 내가 막 다 삼 대 일하고 막 이 대 일하고 그런 와중에 지들이 못해가지고 죽은 걸 나보고 뭐라 그러냐고.
어디를 비출까요?
야, 아빠, <laughs> 진짜. 아, 나 완전, 아, 이거 타니야 죽일 각이었는데, 나 순간 아빠한테 전화하다가 아빠, 아빠 먹었어니까. <laughs> 그래서 내가 나 타냐라고 말할 뻔했어. 아, 빡치네.
<laughs> 아 전지다. 티티.
이그리님 자기가 무리해놓고 루드빅 죽였음.
사과했어. 사과 사과.
사과, 사과.
빨리 와줘. 밝은 빛 잘못 킨 것 같은데?
그럼 가자.
맞네. 다 알았어. 이미 다 뺐어. 뭐야 얘. 일단 타워를 한 대 긁고.
도망치세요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따라온 거야. 다 알았어 이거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, 얘들 뭐해.
<laughs>
진짜 아, 보면 안 되네.
건배.
잡았어.
루이스, 루이스.
<laughs>
좋아요.
이거인이 왜 제 거 밀어요?
좋습니다.
잡았잖아요, 제가.
딴 거 보시면 되잖아요.
건배.
왜 평타를 어 그렇게 막 주워 먹으려고 그래요.
아,
<laughs> 아, 뭐.
말 많으시네, 진짜.
너 뭐라 그랬어?
<laughs>
왜 쫄아? 야, 죽여버려. 아, 뭐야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<gasps> 린이다. 걱정 마, 우리, 아, 아.
건배.
아, 이런도 바로 뚫리네? 진짜 똥키다.
<laughs> 어, 봤어.
봤어? <laughs> 진짜 일 초 만에 뚫리냐? <laughs>
웃겨.
타워를 깝시다, 타워를.
그거,
건배.
잘못하면 우리 다 죽겠다, 근데. 하나 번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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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무적, 무적? 이제. 뭐야, 빼, 빼. <laughs> 날렸다,
하야, 다 아이, 루드빅님?
이런 식.
<laughs>
다시 싸우자, 이거. 우리 뭉쳐야 돼.
이런 건 부담스럽군요. 이런 게 취향입니까?
마지막이다, 이거. 두 명, 두 명. 까미오 봐야 돼, 까미오. 아, 발건배 미쳤나?
아, 소진.
슬슬 화가 나는데.
아. 아.
얼음. 탱커벨님?
응.
좋아요. 좋습니다.
에? 잤어? 본진까지 다 털렸어? 아, 나 이거 <clears throat> 서버 키면은 인터넷 그거 중단됐다고 계속 뜬다?
아주 만족스럽.
그래서 나 계속 새창 열기 해가지고 시작했어.
뭐지? 왜 그래?